요번 추석부터는 찝찝한 데는 절대 가지 마라. 어, 그리고 부모님이 뭐, 뭐, 이게 뭐, 저 안 간다고 조금 어떻게 할까, 요런 생각해도 가지 마라. 이때 명절에 가지 말고, 요새는 왜, 어, 연휴가 있죠, 연휴. 연휴 이렇게 뭐 이틀, 삼일씩 또 우리가 쉬는 날이 있잖아요. 그럴 때 한번 가보면서 챙기는 게 맞지. 아, 옛날에 우리가 시골에서만 소득을 올리고 쌀을 어, 키우고 사과를 따고 뭐 이렇게 하면 농사가 대지본인가? 어, 뭐 이런 거 할 때. 그럴 때는 우리가 추수한다고 추수날입니다. 추수를 한다고 추석이지. 했는데 지금은 추수를 어디서 하냐? 자동차 만들고 있어요. 컴퓨터 만들고 있고. 이게 지금 추수예요. 이런 나라 잔칫날로 생각을 하고 시골에 가서 뭐 햇살 나오는 걸 가는 게 아니에요.